안녕하세요, 아리엘 덕곰입니다. 카오디오의 여러 component 중에서 꽃은 서브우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카오디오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서브우퍼를 더 잘 낼까에 목숨을 걸어왔습니다. 여전히 서브우퍼를 적용을 하는데 plug and play에 있어서의 서브우퍼는 사용하고자 하는 DSP가 서브우퍼의 임피던스를 지원을 해줄 것인가 생각을 해보니 제가 하나 놓치고 있던 제품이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왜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지 했는데, 가장 큰 장점은 매치의 DSP 일체형 앰프와 가장 좋은 조합을 보이는 우퍼라는 겁니다. 제품을 한번 열어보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은 스피커의 voice coil을 연결한 스피커 단자 쪽인데, dual이라면 그게 두 세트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네 세트가 지금 있죠. 8WQ의 Q자는 quattro의 약자인 걸로 3옴의 voice coil이 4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매치 DSP가 서브우퍼 채널 두 개를 2옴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두 개를 묶어서 1.5옴 정도로 만들어서 사용하세요라는 의도입니다. 매치의 모든 DSP들이 2옴까지 구동이 가능하지만 매치의 제품끼리라면, 그리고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1.5옴까지 떨어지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구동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박스를 다시 한번 열어보면 이런 재밌는 키트가 있습니다. 제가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컵은 서브우퍼 enclosure에 구멍을 뚫어서 장착하라고. 그 다음은 전용 커넥터가 있습니다. 별매이긴 합니다만 DSP와 1대1로 jack by jack으로 연결을 하면 되겠죠. 정격 power handling은 200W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치의 DSP들이 2옴에서 서브우퍼 채널이 160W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유롭게 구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서브우퍼 채널로 두 채널 정도가 공급되는 매치 Up6 DSP 이후의 모든 제품들에는 아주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순정 서브우퍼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거 이상의 적합한 제품이 있을까 싶습니다. 아리엘 노꼼이었습니다.